지금 이 순간 당신이 알고 있던 기아의 이미지를 완전히 바꿔버릴 한 대의 차 이야기를 시작해볼게요. 기아가 이런 차를 만들 수 있다고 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모델, 바로 기아 K9입니다. 대형 세단 시장에서 벤츠 S클래스, BMW 칠 시리즈, 제네시스 G 구십 같은 이름들이 자동으로 떠오르시죠? 그런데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이면 K9이 왜 그들 옆에 당당히 이름을 올릴 수 있는지 스스로 묻게 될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동차의 진짜 매력을 솔직하게 파헤치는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절대 안 되는 차, 기아 K9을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이야기해 볼게요. 처음 K9을 마주했을 때 드는 느낌은 단순히 크다가 아닙니다. 묵직하고 여유롭고 무엇보다도 자신감이 느껴져요. 전면부의 크고 당당한 그릴은 멀리서 봐도 단번에 시선을 끌고 엘이디 헤드램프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날카로운 인상을 남깁니다. 이 차가 조용히 다가오는데도 주변 차들이 자연스럽게 길을 비켜주는 느낌, 왜일까요? 디자인이 소리를 지르지 않아도 존재감을 증명하고 있기 때문이죠. 측면 라인을 보면 롱휠베이스에서 오는 안정감이 그대로 전해지고 후면부는 불필요한 장식 없이 깔끔하지만 고급스럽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면 기아차라는 선입견을 아직도 가지고 있다면 다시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가는 순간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외관에서 느꼈던 중후함이 실내에서는 부드러운 럭셔리로 이어져요. 가죽 시트의 촉감은 손끝에서 바로 차이가 느껴지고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 곳곳에 사용된 소재들이 이 차는 플래그십이다 라고 계속 말해줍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모든 버튼과 디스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시야 안으로 들어오고 굳이 설명서를 보지 않아도 조작이 직관적입니다. 뒷좌석에 앉아보면 또 다른 세상이 펼쳐지죠. 넓은 legroom과 리클라이닝 시트, 그리고 조용한 실내. 이 정도면 기사 딸린 차라는 말이 왜 나오는지 바로 이해가 됩니다. 가족과 함께 타도 좋고 중요한 비즈니스 미팅에 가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주행 이야기를 안 할 수 없겠죠? K nine의 시동을 걸면 놀라울 정도로 조용합니다. 엔진이 켜졌는지 다시 한번 계기판을 확인하게 될 정도예요. 하지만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이 차가 단순히 편안함만 추구한 게 아니라는 걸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부드럽게, 하지만 확실하게 속도가 올라가고 고속도로에서의 안정감은 정말 인상적이에요. 이렇게 큰 차가 이렇게 편안하게 달릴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BMW 십칠 시리즈처럼 스포티한 감각은 아니지만 벤츠 S클래스처럼 지나치게 무겁지도 않아요. 그 중간 어딘가에서 한국적인 균형을 아주 잘 잡아냈다는 느낌입니다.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K nine은 절대 뒤처지지 않습니다. 대형 디스플레이는 선명하고 반응도 빠르며 주행 보조 시스템은 운전자를 과하게 간섭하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순간에 정확히 도와줍니다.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기능들은 장거리 운전에서 피로도를 확실히 줄여줘요. 이게 정말 기아 맞아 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완성도가 높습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궁금해지지 않나요? 과연 이 차의 가격은 얼마일지, 그리고 경쟁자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 선택할 가치가 있는지 말이죠. 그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더 깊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K nine을 타고 조금 더 시간을 보내다 보면 이 차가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세단이 아니라는 걸 점점 더 느끼게 됩니다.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 그 증가가 드러나죠. 노면 소음은 거의 실내로 들어오지 않고 서스펜션은 요철을 부드럽게 걸러줍니다. 마치 도로 위를 미끄러지듯 달리는 느낌인데 그렇다고 운전자가 도로와 완전히 분리된 느낌도 아니에요. 이 미묘한 균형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너무 둔하면 재미가 없고 너무 날카로우면 피곤해지니까요. K nine은 그 중간 지점을 정확히 알고 있는 듯합니다. 엔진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보죠. K nine은 여유로운 출력과 부드러운 반응을 중심으로 세팅된 차입니다. 급하게 몰아붙이기보다는 언제든 힘을 쓸 수 있다는 안정감을 주는 타입이죠. 신호 대기에서 출발할 때도 고속도로 합류할 때도 힘이 부족하다라는 생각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너무 조용해서 속도계를 보고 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이런 성향은 제네시스 G 구십과 상당히 비슷하지만 K nine은 조금 더 운전자 친화적인 느낌을 줍니다. 운전기사가 아니라 내가 직접 몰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점, 이건 분명한 장점이에요. 기술과 안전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죠. K nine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들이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차로 변경을 할 때 사각지대를 자연스럽게 알려주고 갑작스러운 상황에서도 차가 먼저 반응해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건 이 시스템들이 과하게 개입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운전의 주도권은 항상 운전자에게 있고 차는 조용히 뒤에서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부분에서 독일 브랜드들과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는다고 느꼈어요. 오히려 복잡한 메뉴와 설정에 지친 분들이라면 K nine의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더 편하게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이야기, 가격을 해볼까요? 솔직히 이 부분이 K nine의 가장 큰 무기입니다. 벤츠 S클래스나 BMW 칠 시리즈, 제네시스 G 구십과 나란히 놓고 비교했을 때 K nine은 훨씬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장비와 마감, 승차감까지 고려하면 정말 이 가격이 맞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물론 브랜드 이미지나 엠블럼에서 오는 만족감은 독일 브랜드가 더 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타고, 느끼고, 매일 사용하는 입장에서 본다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당신이라면 어떤 선택을 하시겠어요? 로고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경험을 선택하시겠습니까? K nine은 과시용 차라기보다는 아는 사람만 아는 진짜 럭셔리 세단에 가깝습니다. 조용히 성공한 사람, 화려함보다는 완성도를 중시하는 사람에게 어울리는 차죠. 그래서인지 길에서 자주 보이지 않지만 한번 보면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이 차를 선택하는 순간 당신은 남들과 다른 선택을 했다는 만족감을 분명히 느끼게 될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날수록 그 선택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도 함께 따라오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게요. 기아 K nine은 디자인, 실내, 주행감, 기술, 가격까지 어느 하나 크게 부족한 부분이 없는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브랜드만 보고 지나치기엔 너무 잘 만든 차이고 직접 경험해보면 생각이 완전히 달라질 가능성이 높아요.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선택에 작은 힌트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이런 솔직한 자동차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라면 K nine 선택하시겠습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재미있는 차 이야기로 만나요.